오, 엄청 많이 넣네요, 쑥을.
쑥을 많이 넣으셨죠. 아빠가 그렇게 기침을 하다가 두 번 삶아주니까 이거 먹고 기침이 딱 멎었어.
어.
그 눌 때하고 맛을 봐봐.
와, 네, 맛있다.
더 맛있지?
안녕하세요. 다시 할까?
안녕하세요.
나 지금 머리가 괜찮나? 어서오세요.
왕식당입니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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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이 봄에 꼭 먹어야 되는 게 있나요?
어, 있습니다.
그쵸, 왜?
봄이니까. <laughs>
봄이니까. 아, 정답이에요. 추운 겨울 땅속에서 추위를 견디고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 있다면서요.
어, 아주 그냥 파릇파릇 올라온 새싹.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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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걔네들 먹어야 된다면서요.
먹어야 되지.
올라오는 풀떼기는 다 먹으면 되나요?
다 먹으면 돼요.
아, 진짜요? <laughs> 쑥.
쑥도 있고 머위도 있고,
염증 킬러, 염증 죽이는 애.
어, 또 이제 전구지도 있고.
쑥, 머위, 전구지.
전구지가 사투리인가?
아, 아, 부추인가 보다. 부추가 사투리인가? <laughs> 한겨울에 그 고진 환경을 버티고 올라온 얘네들, 그렇게 비타민도 풍부하고 우리 몸에 좋다고 하니까 오늘 이 봄철 네 새싹들, 새싹 맞나요?
응. 어.
네, 새싹을 가지고 맛있는 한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싹이죠.
자, 재료가 이게 쑥, 쑥이네요, 쑥.
그 들깨가루, 어, 표고버섯 가루, 이건 새우가루 한 스푼, 또 이거는 쌀가루 두 스푼, 이거 멸치가루 한 스푼, 된장 깎아서 두 스푼.
음. 오, 네. 오. 딱은 그냥
마지막으로 이제 이 한 스푼으로 간을 한답니다.
요걸로. 이게 지금 쑥국 같은 맑은 국은 간하기가 힘들어요. 소금으로만 간하면 좀 감칠맛이 없고. 네, 이 한 스푼으로 맑은 국 간을 하시면 되고요. 참치 한 스푼으로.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아, 쌀가루 아예 넣고 끓이나요?
쌀가루.
네.
예, 그래서 풀어야, 풀어줘야 되니까.
네네. 쌀가루를 넣는 이유가 있나요?
걸쭉한 맛이 약간 그냥 맑은 국이 아니고,
음, 뭔가 좀 약간 더 진국 같은 그런 느낌이 나나 보다.
예.
그 다음에 여기 된장을 같이 풀어서 끓이는군요.
예.
표고버섯 가루도 넣고.
이제 넣을까요?
네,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오, 엄청 많이 넣네요, 쑥을.
쑥을 많이 넣으셨죠.
한 스푼에서 한 스푼 반 정도 넣으시고, 끓일 때 마지막으로 들깨가루.
아까, 어, 나, 아까 그, 그 눌 때하고 맛을 봐봐.
와, 네, 맛있다.
더 맛있지? 음,
요렇게 하면 이제 쑥국도 완성.
완성.
네. 이번에는 머위. 이게 머위죠?
예.
이게 머위.
요것도 파릇파릇 이제 그냥 이파리만 따왔어요.
어, 이게 좀 그냥 먹기엔 좀 쓰잖아요, 머위가.
줄기하고. 애기가 돼가지고 그렇게 안 쓰고 이게 좀 커지면은 더 쓰지.
네. 아, 좀, 아, 진짜. 뭐 요렇게 애기 때는 조금 덜 쓰구나.
요건 약간 쌉싸름하면서 맛있어.
아, 네, 요렇게 물이 끓으면 살짝 데치는 건가요? 아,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다.
그리고 또 하나 팁. 머위 그 물 이거를 버리지 마세요.
네, 네.
마셔봐요.
이거 마시라고요?
염증 마셔요. 아빠가 그렇게 기침을 하다가 두 번 삶아주니까 이거 먹고 기침이 딱 멎었어.
어. <gasps> 진짜예요? 환절기 때 기침하시는 분, 물, 끓인 물 드셔보세요.
그리고 이거 우리 아빠 주지 말고 둘이 마실까?
아, 그래, 좋은 건 엄마가 좀 같이 먹어. <laughs>
이게 조금 이제 다른 야채보다 조금 이제 강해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삶으면 돼.
음, 네.
헹궈가지고 짜서 무치면 됩니다.
음.
요 정도면 딱 돼.
이렇게 조금씩. <laughs> 네, 요 정도면 딱 되신다고. 제가 봤을 때 한, 한 두, 한 스푼 반 정도 넣으신 것 같아요. 참기름 좀 넣고.
자,
네, 이렇게 쪼물쪼물 하라면서요. 쪼물쪼물.
예, 쪼물쪼물.
이렇게.
응?
음, 음, 진짜 간이 딱 됐다.
맛있지?
쌉쌀한데 매력 있네.
어, 저녁 한 끼.
네, 이렇게 밑반찬 머위 나물 완성했습니다.
어,
그 마지막으로 전구지 무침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구지.
전구지 한 단, 까나리액젓 두 스푼, 고춧가루 이거 이 통깨는 적당히 한 스푼을 까나리액젓 동일하게, 그쵸?
예. 두, 두 스푼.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겠습니다. 고춧가루 넣고 까나리액젓
또, 어, 매실액도 이렇게 적당히 붓까요?
이건 한 스푼, 한 스푼, 참치 한 스푼, 두 스푼 이렇게. 네.
손맛으로
어, 찾아보지 마세요.
깨 좀 넣으세요.
네, 여기다가 깨를 넣습니다.
내가 줄 걸 그랬나? 이렇게 해서. 응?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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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됐다, 간이.
음, 간이 있구만.
웬일이야? 짜란! 와, 이게 봄, 그냥 봄이 식탁으로 왔어.
<laughs>
그쵸? 봄 기운 가득 담은 한 끼를 완성해봤습니다. 아, 이거 한번 마셔볼까요? 나 좀 무서워. 쓸 것 같아.
다 안 써요.
어?
쓴데? 아우, 나 못 먹겠어. 어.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건강한 봄차 한, 봄에 입맛이 없나?
없지.
하, 그래요. 봄에 입맛이 없대요, 여러분들. 이렇게 한끼 뚝딱 드셔보세요. 입맛도 찾고 건강도 찾고, 네, 봄 새싹처럼.
네. 기운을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아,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laughs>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어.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